자, 오늘은 악세 연마 과연 이득일까? 예, 이게 요즘 여러분들이 궁금증이 많죠? 과연 악세 연마가 지금 이득이냐? 이 악세 개떡락했는데 이거 천이백 골만 날리는 거 아니냐? 자, 그래서 악세 연마 전략 어떻게 할지, 그리고 악세 맞출 때, 그리고 또 꿀팁, 상단일 일 연마가 이득이다 현재. 자, 악세 연마 과연 이득인가? 자, 강습 이후 악세 가격이 크게 하락했다. 천육백팔십으로 인해 일 주 동안 중에서 상단일 라인이 비싸졌지만 이건 일시적이었고 악세 가격이 그냥 개떡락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과연 내가 장신구랑 파편이 있어도 이게 연마인지 이득인지, 그래서 실제로 지금 연마를 안 하는 사람들도 있죠. 요걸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천이백 골드로 이게 연마를 했을 때 과연 이득인지 손해인지. 그리고 이거 제가 좀 이게 디테일하게 계산을 하면 좋겠지만 어 제가 그 정도의 능력은 없거든요. 그냥 이게 이득인지 손해인지만 그냥 러프하게 좀 간단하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일단은 만약 일 연마에서 중단일이 떴어. 이것도 상당히 질문이 많이 나오는 거죠. 일 연마에서 중단일이 떴을 때 과연 이걸 끝까지 누를까요? 중단일의 경우는 일 연마와 삼 연마의 가격이 똑같습니다. 일 연마 천 골드고 삼 연마도 천 골드야. 하지만 연마 비용만 나가지. 그래가지고 이걸 계산을 어쩌고저쩌고 하면 어떻게 되냐? 일 연마에서 중단일이 나왔을 때 끝까지 누르면 일단 이득은 맞다. 이득은 맞는데 뭐가 문제다? 파편이 아깝다. 파편이 삼백칠십오 개가 나간다. 그래서 좀 이거는 비추를 한다. 자, 그 다음에 일 연마에서 상단일이 떴어. 이걸 과연 끝까지 눌렀을 때 이득이냐? 끝까지 눌렀을 때 이득이냐? 자, 상단일의 경우는 이제 일 연마일 때는 팔만 골인데 끝까지 누르면 오히려 가격이 줄어듭니다. 오만 골로. 자, 이게 상하와 상중과 상상이 나올 확률 때문에 그런 거잖아. 기대값이 사라지니까. 자, 그래서 이것도 어쩌고저쩌고 계산을 해봤어. 그러니까 어떻게만 계산했냐면 이게 트곤만 따졌어요. 트곤만. 이 깡공이랑 깡무공은 고려하지 않았고요. 이것까지 계산하면 너무 복잡해져서 그냥 트곤만 계산했을 때. 근데 트곤만 계산하려도 뭐다? 이득이다. 이만 칠천 골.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파편을 삼백칠십오 개를 더 썼을 때 이득이야. 상단일은 그냥 끝까지 누르는 게 무조건. 그러니까 칠십칠 점 칠팔 퍼센트로는 손해를 보는데 사실 이것도 여러분들이 깡공이나 깡무공 나오면은 사실 이것도 깡공, 깡무공, 상업 나오면 거의 손해 X. 근데 지금 깡공이랑 깡무공을 아예 계산을 안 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깡공이랑 깡무공 나오면은 이 기대값이 여기서 더 늘어나고. 그래가지고 이게 보시면 중단일은 삼백칠십오 개 사가지고 칠천칠백 골이밖에 이득을 못 보지만 상단일은 끝까지 누르면 이득이 훨씬 크다. 이게 게다가 이제 상중과 상상, 만약 진짜 상상에서 상상상 떠 그럼 천만 골이잖아. 그래가지고 이 깡공 깡무공 가치도 엄청나게 높다. 상단일에서는. 그러니까 상상에서는. 자, 그래가지고 한번 계산을 해보자고. 그러니까 이게 기대값을 내가 다 계산할 수 없어서 어떻게 계산했냐. 그냥 일 연마 도박 기준으로 이득인지 아닌지 따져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끝까지 눌렀을 때 그거랑 차이를 비교해가지고 과연 이게 이득인지 아닌지. 근데 일단은 일 연마만 노리고 판매를 하면은 이득인지 아닌지 일단 이것부터 따져볼게요. 자, 일단 가격이 이러거든요. 목걸이 이제 추피상, 적추피상, 낙인력상, 그러니까 다 일 연마 기준이고요. 자, 일 연마 도박을 해서 파는 거는 보는 거와 같이 목걸이를 제외하고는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사람들이 손해라고 하는 거야. 이것만 보고 어? 손해인데? 봤잖아. 그러니까 어차피 중단일은 나와도 본전식이고 어? 천 골드밖에 payback 안 되고, 상단일은 일 연마 도박해가지고 뜨면은 기대값이 오히려 일 연마가 천이백 골이니까 손해라고, 목걸이를 제외하면은. 자, 근데 이거는 이제 일 연마인 상태에서 파는 거잖아. 근데 끝까지 누르면 뭐다? 기대값이 훨씬 좋다고. 기대값이 이 상태로 파는 것보다 끝까지 눌렀을 때 기대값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원래 이제 반지 귀걸이가 지금 마이너스 이백 골인데 이걸 끝까지 누르면은 오히려 이 기대값이 천이백 골보다는 무조건 더 높아집니다. 무조건. 예, 장담하는데 무조건 천이백 골보다 높아져요. 끝까지 누르면은. 자, 그래가지고 정리를 하자면은 일 연마를 눌렀을 때 중단일 상단일이 나왔다면 끝까지 누르는 게 기대값 자체는 이득이다. 하지만 뭐다? 중단일을 끝까지 누르는 것보다 상단일을 끝까지 누르는 게 훨씬 이득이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가 파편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끝까지 누를 거라면은 상단일이 나왔을 때 끝까지 누르라는 거예요. 차라리 중단일 나왔을 때 끝까지 누를 거면 차라리 흰민지 낮은 파품악세까지 싹 다 일 연마 도박해라. 자, 파편이 아깝다. 그러니까 중단일은 웬만하면 끝까지 누르지 마. 끝까지 누르지 말고 그냥 일 연마로 판매를 해라. 근데 만약에 흰민지가 존내 높은 거면 이 연마까지 해보자. 이 연마까지만. 그러니까 만약 본인이 파편이 넘치면 삼 연마를 해도 되긴 해. 자, 삼 연마를 끝까지 눌렀을 때 반지 귀걸이는 저점이 높고 목걸이는 저점이 낮은 대신 고점이 높다. 그러니까 목걸이는 삼 연마를 누르면은 가격이 박살이 훨씬 많이 내거든. 그 대신 이제 목걸이가 이제 상중이나 상상을 가면은 가격이 좀 더 비싸지죠. 근데 이제 이것도 제가 뭐 완벽하게 계산을 하지 못했는데 대충 계산해 보니까 현재 시세에서는 기대값이 반지 귀걸이가 목걸이보다는 좋다고 봅니다. 예, 목걸이가 저점이 너무 파멸적으로 낮아가지고 지금 그냥 상단일에서 마감하면 목걸이가 너무 손해거든. 자, 장신구 연만 아직까지는 이득이 맞다. 근데 단 그게 있어. 단 이 상단일 일 연마로 판매하는 천사라면 천사의 경우는 손해일 수도 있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상단 일 연마로 팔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천사들이야. 자, 모든 계산에서 깡공 깡무공을 제외했는데 깡공 깡무공이 포함된다면 더더욱 이득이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천칠백 이상 유저. 고대악세보다 파편이 압도적으로 부족하지. 특히 이제 강습으로 보여드렸잖아요. 일주일 열다섯 개, 품질 팔십 이상 악세. 거기서 너무 많이 준다고 악세를. 그래서 파편이 무조건 부족해요, 파편이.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본인이 파편에 따라 흰민지 수치에 따른 연마 계획을 세워야 된다. 그래서 개인적인 추천은 흰민지 max 기준 마이너스 천에서 천오백 정도를 마지노선으로 연마를 추천한다. 그래서 요 정도. 그러니까 노연마일 때 이거보다 낮으면은 아, 반지를 너무 높게 했어. 어, 한 천오백 정도? 근데 참, 그러니까 이것도 남으면은 그렇게 하고, 그냥 아니면 마이너스 한 천 정도? 천 정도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거는 본인 파편에 따라서. 근데 이것보다 낮으면 좀 심각한 거긴 해. 자, 중단일이 떴다면 일 연마 판매를 추천하고, 상단일이 떴다면 끝까지 연마를 하자. 근데 이제 사-, 목걸이는 지금 삼 연마 기대값이 좀 낮긴 해가지고 목걸이 뭐 일 연마로 판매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자, 중하에서 만약 상하로 여러분들이 세팅 생각이 있다. 세팅 생각이 있어. 내가 만약에 부캐릭터, 뭐 본 캐릭터 지금 상단일을 맞추려고 해. 뭐 중하를 할까 상하를 할까. 근데 이거는 제가 거의 뭐 한 네다섯 달? 그냥 예전부터 계속 얘기한 거지만, 이런 정도로 세팅할 거면 상단일 세팅이 생각이 있으면은 상단일 일 연마 흰민지 높은 매물을 구해서 어느 정도 도박을 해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리죠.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일 연마만 한 상단일을 올리는 사람들이 천사예요. 이건 진짜 올리면 손해야. 끝까지 누르는 게 이득이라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차피 상단일을 낄 거라면은 일 연마 흰민지 높은 해자 매물을 잘 찾아서 그거를 구매해서 세팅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 이거를 여러분들이 도박용으로 산다? 그거는 비추합니다. 왜냐? 파편 폐온값도 나가고 거래 횟수도 일 회가 깎이기 때문에. 그래서 실제로 좀 그러니까 어떤 걸 사면 좋냐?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일 연마 가격이 다 비슷하게 올리거든, 사람들이. 이게 올리기 귀찮아가지고 뭐 요런 게 있어요. 아까도 내가 그 방송 중에 계속 추천했는데 이거 작성하면서 이런 거 만 천이백오십삼이면은 이게 엄청 높은 거거든요. 일 연마 만 천이백오십삼이면은 뭐 요런 거 이제 팔만 골에 산다? 이게 진짜 이게 기대값이 너무 좋아. 이런 것도 만 천이백구십일. 예, 요런 거. 요런 거 이제 사가지고 끝까지 눌러가지고 상단일 뜨면 뭐 그냥 아쉬운 거고, 근데 만약 여기서 상하나 상중이나 상상이 뜬다? 그럼 대박인 거고. 그러니까 지금도 이게 매물이 다 털렸거든. 제가 이거를 또 방송을 하면서 얘기하니까 이게 시청자분들이 막 사가지고, 그러니까 이것도 지금 이게 만 천이백, 만 천삼백 이런 게 십사만, 십오만 골도 하잖아요. 근데 이제 저렇게 이제 팔만 골 이런 거는 좀 우마이하다고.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것도 이제 일 연마에서 이것도 이제 좀 높은 것들, 어? 이거는 이제 좀 나갔고, 그러니까 잘 사야 돼. 아, 뭐 요런 것도 막 엄청 나쁘진 않죠. 뭐 십만 골 저런 거. 이것도 한번 시세탭 보면은 어, 뭐 이런 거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아, 목걸이 맞출 때 이거 거의, 이것도 거의 흰민지 max거든요. 만 오천육백육십일이면은 일 연마에서 저런 거 이제 사가지고 좀 눌러보는 거 뭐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맞출 거. 근데 목걸이는 좀 도박이긴 해. 아, 그리고 또 이제 참고로 무공은 서포분들한테 또 추천하는 건데, 이 무공 상단 일 연마도 좀 우마이 하거든요, 이것도. 그러니까 요게 왜 장점이 좋냐, 이게 왜 좋냐면은 무공은 유효가 존나게 많아요. 그러니까 무공은 여기서 이제 공격력 뜨면 뭐 당연히 좋은 거고, 만약에 깡무공이 상상이 뜨잖아? 그럼 그것도 좀 우마이해. 이게 서포트 기준으로 무공무공 이게 종결이라 요게 이제 은근 맛있다고. 그거 외에도 뭐 최대 생명력만 떠도 뭐 나쁘지 않고, 이런 것도 뭐 나쁘지 않고, 뭐 파티원 보호막 이것도 이게 효율이 안 좋은데 인스타 감성으로 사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나쁘지 않아요. 서폿이 뭐 요런 거 만약 띄우면은 어 이런 거 맛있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유효가 많아, 무공퍼가. 그래가지고 뭐 서폿이 만약에 내가 무공퍼 상옵을 사야겠다 하면은 이런 거 이제 일 연마 좀 흰민지 높은 거 사서 도박하는 것도 괜찮고. 근데 진짜 이 돈 벌 생각으로는 하지 마세요. 가위 횟수랑 페온 나가는 게 상당히 타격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은 악세를 누르는 게 이득이다. 그리고 일 연마에서 상단을 떴으면 끝까지 눌러라. 파편 없으면은 좀 존버하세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